안녕하세요. 황금비녀 선녀입니다. 이제 말복도 지나고 아침 저녁으로는 시원한 바람이 살짝 불어와야 할 때인데요. 글쎄요, 여전히 한낮은 찜통 같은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면 땀이 줄줄 흐르고 실내에 들어오면 에어컨 바람이 너무 차가워 오히려 몸이 움츠러드는 날들이죠. 참 묘한 건 에어컨을 세게 틀수록 밖에 공기는 더 뜨거워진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누군가는 이미 시원한 바람 속에서 여유를 누리지만 누군가는 여전히 뜨거운 볕 아래에서 묵묵히 하루를 버텨야 하죠. 하지만 아무리 더워도 더운 날들은 반드시 지나갑니다. 어느 순간 볼을 스치는 시원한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기 시작하듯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구독자님들에게 구월은 인생의 계절이 넘어가는 달입니다. 덥고 힘들었던 마음도 서서히 식어가고 막혀있던 인생의 매듭도 하나둘 풀리기 시작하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버텨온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고 이제 그 인내가 결실로 다가오는 순간이 머지않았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 분석이 너무 잘 돼서 고르는데 큰 도움이 됐다. 영상 덕분에 위로가 된다. 희망이 생겼다. 꼭 잘 될 것 같다. 이런 댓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 따뜻한 마음들이 제게 큰 힘이 되었고 그래서 오늘도 더 많은 분들께 이 복의 기운을 전하고 싶어졌습니다. 그리고 황금비녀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한 분 한 분의 이름과 소원을 한 달 동안 정성껏 기도에 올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들리시는 이 음악은 칠백칠십칠 헤르츠 파장이 담긴 배경음악입니다. 하늘과 땅, 조상신의 기운을 정화하고 구독자님의 삶에 복이 깃들 수 있도록 돕는 주파수이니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이 파장이 마음과 삶에 부드럽게 스며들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따뜻한 기운 가득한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구독자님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무려 삼십팔 년 만에 찾아온 윤달이 포함된 해, 그 속에 숨겨진 복의 흐름이 바로 지금 구독자님 곁으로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특별한 기운을 어떻게 내 복으로 바꿀 수 있을지 이 영상에서는 천구백오십오 년생 양띠 구독자님을 위한 하반기 복의 흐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윤달의 금기 행동, 재물운을 폭발시키는 특별한 방법, 그리고 로또 추천수까지 모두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세요. 간절한 바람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읽고 토요일 새벽마다 이름을 불러 기도 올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구독자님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가 되어줄 겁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반드시 잘 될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양띠 구독자님 반드시 복이 터질 거예요. 혹시 요즘 마음 한켠이 자꾸 답답하고 어디에도 기대기 어려운 그런 날들이 반복되더라도 괜찮습니다. 이번 윤달은 하늘이 보내주는 인정과 보상의 시간이니까요. 그 시작은 바로 건강입니다. 이번 윤달과 하반기 양띠 구독자님들의 건강 흐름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괜찮은 척 해오신 분들이 많죠. 하지만 윤달은 속마음을 감출 수 없는 시기예요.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쌓인 피로, 정서적 무거움, 위장과 기혈의 정체가 한꺼번에 드러날 수 있어요. 복도 사랑도 돈도 결국 건강이라는 바탕 위에 피어나는 열매거든요. 특히 요즘 따라 어디 아픈 것도 아닌데 괜히 피곤하고 마음까지 지치는 기분 드시지 않으셨나요? 그거 그냥 넘기면 안 돼요. 윤달의 기운이 우리 몸과 마음에 미묘한 흔들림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이번 윤달과 하반기 양띠 구독자님께 가장 크게 작용하는 건 과로와 누적된 기운의 정체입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생, 이제 예순을 훌쩍 넘기셨죠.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에서는 그동안 참고 견뎌온 피로가 천천히 고개를 들고 있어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의 천간을목, 지지미토 구조는 양띠의 기본 기운과 만나 습기와 화기를 불균형하게 만들어요. 이게 바로 소화기 계통, 관절, 혈압 문제로 이어지기 쉬운 흐름입니다. 특히나 윤달은 하늘과 땅의 기운이 쉬어가는 시간이라 우리 몸도 따라 쉬어줘야 할 때인데요. 이 시기에 무리하면 작은 피로가 병으로 자리 잡기 쉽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또 하나, 마음의 무거움도 조심해야 해요. 왠지 모르게 지치고 우울한 기분이 잦아진다면 그건 기운의 흐름이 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려는 신호입니다. 절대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 오히려 지금은 나는 쉬어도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스스로에게 말해줄 시기예요. 특히 윤달에는 무의무득, 기댈 곳 없이 지나가야 하는 달인 만큼 몸도 불필요한 의존에서 스스로 벗어나야 할 때예요. 그래서 이 시기엔 이런 루틴이 좋아요. 일. 하루 한 끼 공복 산책 실천하기. 아침 식사 전 십오 분 정도 공복 상태로 걸으면 체내 독소 순환이 활발해지고 기혈 흐름이 깨끗해져요. 이건 양띠처럼 의롭고 책임감 강한 성향에게 특히 좋은 기운 순환 방법이에요. 이. 황금빛 명상 삼 분 루틴. 눈을 감고 이마 위 하늘에서 황금빛 기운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쭉 흐른다고 상상하세요. 양띠의 기운은 외부 에너지보다 내부 감정에 더 예민하거든요.
이 상상 명상만으로도 몸이 가볍고 마음이 정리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어요. 삼. 시기보단 시간표 조절이 더 중요. 윤달은 위장이 예민해지는 시기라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더 중요해요. 하루 세끼 시간을 정해두고 가능한 지켜주세요. 그렇게만 해도 위장이 안정되고 불필요한 피로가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시기에는 마음 근육도 함께 단련해야 합니다. 아프지 않아도 쉬어야 하고 쉬는 것도 용기라는 걸 이번 윤달에 꼭 배워야 합니다. 몸이 버거우면 잠깐 쉬면 되지만 마음이 무너질 땐 그 어떤 약도 소용이 없거든요. 특히 우리 양띠님들처럼 늘 책임지고 양보하고 마음을 쓴 분들은 겉으론 단단해 보여도 속으론 늘 지쳐 계시죠. 그럴수록 더더욱 필요한 게 감정의 회복 탄력성입니다. 작은 일에 휘청하지 않는 마음, 흔들리되 무너지지 않는 중심. 그게 바로 하반기 양띠 구독자님이 챙겨야 하는 진짜 건강입니다. 오늘부터 몸만 챙기지 마시고 마음에게도 괜찮아라고 말해주세요. 감정에도 근육이 있다는 걸 우린 이제 알아야 해요. 매일 조금씩 따뜻하게 다독이고 숨 고르기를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나 정말 괜찮아졌구나 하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겁니다. 자, 이제 몸과 마음을 다독였으니 이제 사람 사이의 기운을 살펴볼 차례죠. 이천이십오 년 윤달과 하반기 우리 양띠 구독자님들의 인간관계는 겉으론 고요하지만 속으론 분기점이 생기는 시기입니다. 즉, 누군가와는 조금씩 멀어지고 또 다른 누군가와는 은근히 가까워지기 시작해요. 이런 변화가 괜히 불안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내가 뭘 잘못했나? 왜 자꾸 대화가 끊기지? 그런 생각이 들 수 있죠. 하지만 윤달은 원래 필요 없는 인연이 저절로 정리되는 달입니다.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돼요. 양띠는 의리의 상징 같은 분들이라 자신이 상처받으면서도 끝까지 관계를 끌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올해 윤달에는 떠날 인연은 보내고 남을 인연만 챙기기. 이게 복을 부르는 지혜입니다. 특히 올해는 오래된 지인, 예전 인연, 연락 끊긴 사람이 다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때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그 인연이 지금의 나와 맞는지부터 잘 살펴보세요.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다시 정의하는 시간이라는 것. 이 시기엔 이렇게 해보세요. 불편한 인연엔 한 발짝 물러나기. 진심이 느껴지는 사람에겐 먼저 안부 전하기. 대화보다 기운이 편한 사람을 곁에 두기. 윤달은 말보다 기운이 더 정확한 달입니다. 입으로 하는 말보다 그 사람 옆에 있을 때 내 마음이 어떤지를 느껴보세요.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사람으로 인해 지쳤다면 사람으로 인해 다시 회복됩니다.
멀어지는 건 나쁜 일이 아니고 새로 다가오는 건 우연이 아닌 복의 징조입니다. 애정운은 딱 한마디로 요약할 수 있어요. 다시 설렘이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윤달과 하반기 양띠 구독자님에게 찾아오는 애정의 흐름은 조용하지만 강한 물결처럼 다가옵니다. 이미 인연이 있는 분들이라면 예전엔 미처 몰랐던 상대의 따뜻함이 다시 보이고 의외의 순간에 마음이 포근해지는 감정을 느낄 수 있어요. 혹시 새로운 인연을 기대하고 계신다면 뜻밖의 소개 자리, 동창 모임, 가족 행사처럼 전혀 예상 못한 자리에서 어라 싶은 눈빛을 마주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올해 애정운의 핵심은 감정의 솔직해지기예요. 말 아끼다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마음이 끌리면 한 걸음 다가가 보세요. 상대가 먼저 다가오길 기다리는 동안 복이 스쳐 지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 아직도 지난 인연을 붙잡고 있다면 이젠 미련보다는 감사의 마음으로 정리할 때입니다. 윤달은 그런 정리의 힘도 주는 시기예요. 자, 이제 마음의 설렘을 확인하셨다면 이제부터는 복의 무게를 확인할 차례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오 년 윤달과 하반기 오십오 년생 양띠님의 재물 흐름이 그동안의 기다림을 보상하듯 크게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하지만 주의하세요. 이 흐름은 칼날 위에 선 것처럼 예민합니다. 잘 잡으면 복이 되고 잘못 디디면 그동안 쌓은 기운까지 흩어질 수 있어요. 특히 오늘은 입삼재 첫 해에 맞는 안정적인 재물 흐름과 삼십팔 년 만에 윤달이 불러오는 특별한 로또 기운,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되는 금기 행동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하이라이트니까 눈 한번 깜빡이더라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특히 윤달 시기 양띠님들의 기운은 토와 목의 조화가 핵심이에요. 토는 안정과 기반, 목은 성장과 확장을 의미하죠. 이 두 기운이 만나면 그동안 단단히 다져온 터전 위에 한 번에 크게 도약하는 흐름이 생깁니다. 그 기운과 맞춰서 제가 뽑아드린 양띠 맞춤 추천 번호 열 개는 바로 육, 구, 십삼, 십팔, 이십일, 이십삼, 이십칠, 이십팔, 삼십팔, 사십이, 육 번 기운을 불러 모으는 조화의 수, 구 번 마무리와 전환, 복의 문을 여는 수, 십삼 번 새로운 시작과 귀인의 도움, 십팔 번 재물 확장의 핵심 기운, 이십일 번 작은 기회를 크게 만드는 변화수, 이십삼 번 예상치 못한 복, 인연의 선물, 이십칠 번 길게 이어지는 안정과 복의 지속, 이십팔 번 목토 조화로 재물과 명예를 동시에, 삼십팔 번 부와 명예를 불러오는 금의 진동, 사십이 번 오래 묵힌 소망이 현실이 되는 수. 이 숫자 중에서 마음이 끌리고 자꾸 눈에 들어오는 숫자가 있다면 그게 바로 이번 하반기 양띠님의 복의 신호입니다. 복은 머리가 아니라 심장이 먼저 알아봅니다. 그리고 숫자만큼 중요한 게 구매 방향과 색상이에요. 남동쪽 방향에 있는 복권점, 윤달 기운과 양띠의 목 기운이 만나 재물의 문이 크게 열리는 방향입니다. 황금빛, 연한 초록색. 황금은 토의 안정, 초록은 목의 성장 에너지를 강화합니다. 구매 시간대는 오후 한 시에서 세 시 사이가 좋습니다. 햇살이 부드럽게 들어오는 시간, 기운이 가장 편안하게 흐릅니다. 양띠 구독자님, 올 하반기 로또운의 핵심은 조용한 확신이에요. 떠벌리지 말고 마음속으로 이번엔 된다는 믿음을 단단히 세우세요. 그리고 기운이 맞는 날, 방향, 색상, 숫자를 맞춰서 조용히 하지만 꾸준하게 실천해 보세요. 그 복은 반드시 길을 찾아 여러분 손 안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다음은 구독자님이 꼭 알아두셔야 할 윤달의 절대 금기 행동 알려드릴게요. 이건 몰랐다간 올해 복의 흐름을 통째로 놓칠 수 있으니까요. 윤달 절대 금기 행동. 윤달은요, 하늘의 신도, 땅의 신도, 그리고 우리를 지켜주는 조상신도 잠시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이 말은 곧 하늘의 보호와 가호가 일시적으로 비껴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옛 어른들은 윤달에는 큰일을 벌이지 말라, 새로운 빚을 만들지 말라고 신신당부하셨죠. 오십오 년생 양띠님들, 올해는 특히 입삼재 첫 해입니다. 즉, 평소엔 무탈했던 일도 이 시기엔 작은 실수가 큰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올해 윤달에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과 이유. 첫 번째, 무리한 계약과 투자. 지인의 이거 확실히 대박 난다는 말에 서둘러 계약서에 사인하는 것. 윤달엔 검증되지 않은 거래가 뜻밖의 손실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올해는 오래된 인연이라도 돈이 걸린 일은 반드시 두 번, 세 번 점검해야 합니다. 두 번째, 남의 빚 보증. 가족이나 절친이 이번 한 번만 도와달라는 부탁. 입삼재 해에는 빚 보증이 본인에게 돌아올 가능성이 평소보다 훨씬 높습니다. 나중에 감정만 상하고 돈도 잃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감정 폭발 후 관계 끊기. 윤달은 원래 필요 없는 인연이 스스로 정리되는 달입니다. 그런데 내가 먼저 감정적으로 폭발해 선을 긋는다면 훗날 복으로 돌아올 인연까지 놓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건강 무시하고 무리하기. 조금 피곤하지만 약 먹고 버티자 하면서 무리하는 것.
윤달엔 몸의 회복력이 떨어져 단순 피로나 통증이 장기적인 병으로 굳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집을 크게 수리하거나 이사를 하는 것. 공사를 시작했는데 예상 못한 추가 지출이 계속 발생하거나 일정이 꼬여서 이사가 늦어지는 경우, 윤달엔 금전과 일정의 흐름이 느려져 계획이 자꾸 틀어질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윤달은 정리와 준비의 달이지 시작과 확장의 달이 아닙니다. 새로 벌이는 일보다는 이미 하고 있는 일을 안정시키고 불필요한 지출과 인연을 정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지금 이 시기에 내 마음, 내 통장, 내 몸을 지키는 것만으로도 올해 남은 하반기 복의 흐름을 크게 살릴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윤달을 제대로 내 편으로 만드는 아주 특별한 실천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달빛 기운 받기입니다. 윤달에는 달이 가진 정리와 정화의 힘이 정말 강해져요. 그래서 밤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창문을 활짝 열고 달빛이 들어오는 자리에 삼 분만 서 계셔 보세요. 그리고 심호흡을 하면서 속으로 세 번, 묵은 걱정은 나가고 복은 들어온다, 이렇게 의조려 주세요. 달빛이 마음속 불필요한 습기를 걷어내고 재물 기운까지 맑게 만들어줄 거예요. 두 번째는 행운 봉투 만들기예요. 작은 빨간 봉투에 오늘 받은 돈이나 동전을 넣으세요. 그리고 봉투 안쪽에 감사합니다 세 글자를 직접 적어두고 서랍 깊숙이 넣어두는 겁니다. 그 돈은 한 달 뒤에 꺼내서 꼭 나를 위한 선물이나 복 나눔에만 쓰세요. 이렇게 하면 돈의 흐름에 기쁨과 나눔의 기운이 깃들어서 재물이 다시 나한테로 돌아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귀인 자리 만들기입니다. 집안의 의자 하나를 귀인을 위한 자리로 비워두세요. 그 위에는 작은 꽃병이나 촛대를 올려두면 더 좋아요. 이렇게 비워둔 자리가 상징적으로 좋은 사람의 기운을 불러들여서 윤달 이후에 좋은 인연과 기회가 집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어렵지 않죠? 근데요, 윤달에는 이렇게 상징과 마음이 연결되는 행동들이 평소보다 훨씬 빠르게 복을 움직이게 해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드린 이야기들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꼭 마음 한쪽에 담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윤달과 하반기, 우리 양띠 구독자님들께는 정리와 시작이 함께 오는 아주 특별한 시간이 기다리고 있어요. 때로는 마음이 흔들리고 계획이 어긋나는 순간이 있더라도 그게 오히려 더 좋은 길로 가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혹시 오늘 이야기 중에 마음에 와닿은 부분이 있었다면 댓글로 살짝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저한테는 정말 큰 힘이 되고 다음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시고 이 기운이 필요하신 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덕은 나누면 배가 됩니다. 저 황금비녀 선녀는 항상 여러분 편입니다. 여러분이 잘 되면 저도 기쁘고 여러분이 힘들면 저도 같이 무거워져요. 그러니까 절대 혼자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언제든 제 영상을 찾아와서 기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반드시 잘 될 거예요. 삼십팔 년 만에 온 이 윤달의 복이 여러분 삶에 길게 깊게 머물기를 마음 다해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